여러분, 미국 선생님들이 어떤 아이를 가장 걱정할까요? 말이 적은 아이? 혼자 있는 아이? 아니면 친구가 없는 아이? 사실 부모가 모르는 사이에 아이가 이미 힘들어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속에서는 천천히 무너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 아이는 지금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부모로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단 한 편으로 모두 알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선배 언니 아스트리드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미국 학교 적응, 분리대처, 반배정 전략, 그리고 한국 엄마들이 가장 궁금하지만 어디에서도 정리되어 있지 않은 정보들을 제가 계속 정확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혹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엄마들이 남긴 작은 클릭 하나가 제가 이런 정보를 계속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큰 힘이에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미국에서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거의 모두 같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는 학교에서 잘 지내고 있는 걸까? 이 질문 속에는 사실 정말 많은 감정이 숨어 있어요. 외롭지 않을까 하는 걱정, 아이 성향 때문에 누가 불편하게 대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 영어가 완벽하지 않은데 혹시 그래서 무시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 낯선 문화 속에서 아이가 스스로 자신감을 잃지는 않을까 하는 초조함. 특히 한국에서 온 부모들은 아이의 하루 일과를 눈으로 직접 보지 못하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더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학교는 보여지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아이들의 관계와 감정이 훨씬 더 많이 움직이거든요. 예를 들어 어떤 아이는 아침에는 괜찮아 보였는데 집에 오자마자 말수가 확 줄어드는 경우가 있어요. 엄마가 오늘 어땠어? 라고 물어보면 평소에는 엄마, 나 오늘 점심에 뭐 먹었는지 알아? 리세스 때 애들이랑 이런 게임 했어. 라고 신나게 말하던 아이가 갑자기 몰라 그냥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정서적 에너지가 소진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아이들은 불편한 감정을 말로 설명하는 능력이 아직 부족해서 말을 줄이는 것으로 먼저 표현해요. 특히 내성적이거나 조심스러운 아이들은 문제가 발생하면 이 패턴이 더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또 어떤 아이는 아침마다 배가 아프다고 말하기도 해요. 그런데 병원 검사에서는 아무 문제도 없죠. 이건 신체화 반응이에요. 불편한 감정이 몸으로 나타나는 거죠. 리세스나 점심시간이 두렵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리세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한국 부모 중 대부분이 리세스를 애들이 뛰어노는 시간쯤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리세스는 미국 아이들 세계에서 사회적 위치, 관계 구조, 그룹 형성, 소속감, 존재감이 모두 형성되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리세스에 나가면 보통 세 그룹이 생깁니다. 뛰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의 축구농구 그룹, 미끄럼틀 정글짐에서 노는 그룹, 그리고 벤치나 그늘에 앉아서 쉬거나 혼자 있는 그룹. 여기서 아이는 어느 그룹에 들어갈지 스스로 선택해야 해요. 그런데 내성적이고 말이 적은 아이는 이 선택이 너무 어렵습니다. 어떤 아이는 축구하는 애들 옆을 서성이며 나도 끼고 싶다라고 속으로 생각하지만 입으로 말하지 못해요. 그 아이는 결국 혼자 있다가 돌아오고 혼자 있는 시간이 반복되면 집에 와서 하루 종일 웃고 떠들던 아이가 갑자기 말수가 적어지고 한숨을 쉬거나 기운이 떨어진 모습으로 변합니다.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리세스에서 소속감을 느끼지 못하면 아이의 하루 전체가 흔들려요. 또 예를 들어 어떤 아이는 친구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그룹 때문에 늘 자리 없음을 경험해요. 점심시간에 같이 앉고 싶어서 조심스럽게 "Can I sit here?" 라고 말했는데 어떤 아이가 "Sorry, she's sitting here" 이라고 거짓말을 하기도 해요. 이게 반복되면 아이는 상처받고 다음에는 아예 시도하지 않습니다. 이 변화가 집에 와서 말수 감소로 나타나죠. 그리고 부모가 가장 모르고 지나가기 쉬운 게 관계의 미세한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어제까지는 "나 오늘 미아랑 놀았어" 라고 말하던 아이가 며칠 동안 미아 얘기를 싹 빼고 대신 새로운 친구 이름을 말하다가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친구 이름을 말한다면 그건 안정적인 관계가 없다는 뜻이에요. 관계가 자주 바뀌는 건 불편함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bully 이야기를 더 깊게 할게요. Bully는 단순히 한두 번의 장난이 아니라 반복되는 불편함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아이가 점심시간마다 특정 아이를 밀치거나 그 아이가 말할 때 shut up이라고 하거나 다 같이 가위바위보 하는데 그 아이가 이기면 넌 빠져라고 반복적으로 말한다면 이건 장난이 아니라 bully입니다. 또 다른 예시는 집단이 한 아이를 계속 빼는 행동이에요. "우리 팀은 네 명만 해" 라며 사실은 특정 아이를 빼기 위한 말일 수도 있어요. 이게 삼 일, 오 일, 일주일 이어지면 아이의 관계 자존감이 급격히 무너집니다. 그럼 부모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에게 너 잘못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Bully를 당하는 아이들은 거의 모두 스스로를 탓해요. 내가 영어 때문에? 내가 이상해서? 내가 잘 못해서 그런가? 이렇게 스스로에게 화살을 돌립니다.
엄마가 "그건 내 잘못 아니야. 잘못한 건 그 아이야. 엄마가 같이 해결할게" 라고 말해주는 순간 아이의 정서적 기반이 다시 세워져요. 또 담임 선생님에게 이메일을 보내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미국 학교 문화는 말하지 않으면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먼저 알려줘야 해요. 예를 들어, 지난주부터 우리 아이가 리세스에서 반복적으로 혼자 있게 됩니다. 특정 친구들이 우리 아이에게 참여를 거절하는 일이 자주 일어난다고 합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을 보셨다면 관찰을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보내면 선생님은 반드시 확인하고 행동합니다. 그리고 상황이 계속되거나 심각해 보이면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Bullying Report 하이비를 제출하면 학교는 공식적으로 조사해야 해요. 이건 부모 항의가 아니라 학교가 움직이게 만드는 공식 절차입니다. 이제 반배정 이야기를 할게요. 반배정은 정말 중요한데 한국 엄마들은 말을 잘 안 해요. 말하면 까탈스러워 보일까 봐요. 한국에서 이런 건 말 안 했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요. 하지만 미국에서는 부모가 의견을 말하는 것이 아주 정상적인 절차예요. 선생님도 그 정보를 바탕으로 아이를 배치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우리 아이는 조용하고 내성적이라 너무 활발한 반보다 차분한 반이 좋습니다. 다음 학년에는 친한 친구 한 명이 꼭 함께 들어갔으면 합니다. 특정 친구와는 계속 갈등이 있어서 떨어뜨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의견은 반영이 잘 돼요. 그리고 미국 친구 문화의 핵심은 스포츠에 있어요. 미국 아이들은 말로 친해지기보다 함께 뛰면서 친해져요. 예를 들어 축구팀에 들어가면 리세스에서 자동으로 우리 팀 애들끼리 같이 놀아요. 점심시간에도 자연스럽게 그룹이 생기죠. 그리고 팀 스포츠는 자존감, 용기, 표현력, 사회성까지 전부 동시에 자라게 해요. 하지만 모든 아이가 운동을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특히 여자아이들 중에는 뛰는 걸 싫어하거나 소음이 많은 활동을 부담스러워하거나 경쟁 분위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방법은 있어요. 스포츠가 아니어도 되는 팀, 즉 아이에게 맞는 소속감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gymnastics는 조용하고 집중력 강한 아이에게 완벽해요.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경쟁이 심하지 않고 아름다움과 표현이 함께 있어 아이들은 정서적으로도 안정돼요. 미술은 언어가 약한 아이에게 최고의 활동입니다.
그림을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고 다른 아이들이 너 그림 진짜 잘 그린다라고 칭찬하며 친구가 자연스럽게 생겨요. 합창은 서로 목소리를 맞추는 경험 자체가 협력과 안정감을 만들고 내성적인 아이도 편안하게 참여할 수 있어요. 연극은 표현력이 부족한 아이에게도 역할이라는 안전장치가 있어서 부담 없이 사회성을 넓힐 수 있는 활동이에요. 그리고 걸스카우츠는 여자아이들에게 정말 좋아요. 프로젝트 배 지봉사 캠핑 등 함께 하는 활동이 많아서 아이들 사이에 유대감이 강하게 생겨요. 결국 미국에서 아이가 잘 적응하기 위해 부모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아이에게 맞는 팀을 찾아주는 것이에요. 그 팀이 아이에게 안전지대가 되고 친구가 되고 정서적 기반이 되고 학교 생활 전체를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과 당신 아이에게 작은 힌트라도 되었기를 바라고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계속해서 미국 학교 정보를 정확하게 정리해서 엄마들을 대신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미국 선배 언니 아스트리드였습니다.